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는 우리 만리장성편까지 공부해봤는데요. 자, 이번 강의부터는 우리 베이징의 첫 번째 편에 대해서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징의 첫 번째 편, 고궁이란 제목으로 공부해볼 텐데요. 우리 대강이와 시아윈이 고궁에 놀러가서 하는 대화들이 나오니까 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단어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 아, 아, 예, 아라고 하면 우리 문장 첫머리에 와서 놀라움 혹은 감탄 등을 나타내죠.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는 감탄으로 쓰였습니다. 막 우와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자, 다음 단어. 真, 真, 예, 真이라고 하면 정말로, 진짜로 라는 뜻으로 뒤에 대부분 형용사가 와서 정도가 심함을 표시합니다. 다음 단어. 漂亮,漂亮. 예, 漂亮이라고 하면 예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방금 전에 있던 真과 같이 쓰여서 真漂亮 하면 정말 예쁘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자, 다음 단어 最,最. 예, 最라고 하면 가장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도 뒤에 형용사가 와서 最漂亮 하면 가장 예쁘다 라는 뜻으로 최상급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단어 古, 古. 예, 古 하면 오래되다 라는 뜻이죠. 자, 다음 단어 建筑,建筑. 예, 建筑라고 하면 건축 혹은 건축물이라는 뜻입니다. 자, 다음 단어 群, 群. 예, 群 하면 무리 혹은 떼라는 등의 뜻입니다. 자, 다음 단어 历史,历史. 예, 历史라고 하면 역사라는 명사가 되겠죠? 자, 다음 단어 间, 间. 예, 间 하면 양사입니다. 근데 뭐를 세는 양사냐? 우리 방을 세는 양사입니다. 방의 개수를 세는 양사가 되겠죠? 자, 다음 단어 房子, 房子. 예, 房子라고 하면 방이라는 뜻이 되기도 하고 혹은 집이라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단어 故宫, 故宫. 예, 故宫이라고 하면 고궁이라는 뜻으로 중국의 우리 명청 나라 시대 때 황제가 살던 곳을 말하죠. 지금은 북경에 있는 아주 유명한 관광 명소죠. 자, 다음 단어 中国,中国. 예, 中国 하면 중국이라는 뜻. 이거는 뭐 안 알려드려도 아시겠죠? 자, 우리 단어는 여기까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주요 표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 故宫真大 라는 표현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있는 아 라는 표현 우리 아까 단어 시간에도 봤었죠? 우리 문장 첫머리에 왔을 때는 깨달음 혹은 감탄 등을 표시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감탄을 나타내겠죠? 와, 고궁이 정말 크네요 라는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真 하면 정말로, 진짜로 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真 뒤에 형용사를 쓰면 정말 뭐뭐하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故宫真大真漂亮. 고궁이 真大 정말로 크고 真漂亮 정말 예쁘네요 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겠죠. 그래서 真 뒤에 형용사를 쓴다면 정말 뭐뭐하다 라고 정도가 심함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最最 다음에 우리 형용사를 쓸 경우에는 가장 뭐뭐하다 라고 최상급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最는 가장이라는 뜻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最小 하면 小 하면 작다라는 말이죠. 最를 붙이면 最小 하면 가장 작다라는 말. 마지막 最好 하면 가장 좋다라는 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요 표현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一、故宫。啊，故宫真大，真漂亮。
这是中国最大的古建筑群，有500多年的历史。
故宫一共有多少间房子？
9999间。
자, 여러분 우리 본문 내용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에서는 우리 대강이와 샤오인이 중국에 있는, 우리 북경에 있는 고궁에 놀러가서 고궁 안에서 나누는 대화 내용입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 줄 한 줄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 줄. 아, 故宫真大真漂亮. 이 대강이가 이렇게 말했죠. 와, 아 하면 우리 아 라는 감탄사죠. 와, 故宫 고궁이 真大 정말로 크고 真漂亮 정말 예쁘네요 라고 했더니 샤오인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这是中国最大的古建筑群. 예, 这是라고 하면 이것은 뭐뭐이다 라는 말이겠죠. 中国最大的 중국에서 가장 큰 古建筑群. 예, 古建筑 하면 오래된 건축물이란 뜻이겠죠. 근데 마지막에 群은 무리, 떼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고궁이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古建筑群이라고 말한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이것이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들입니다 라고 한 말이겠죠.
그래서 有500多年的历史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이에요? 우리 숫자 뒤에 多 하면 남짓이라는 뜻이었죠. 500年多 하면 500년 남짓, 500년 좀 넘는 역사가 有 있습니다 라는 뜻이겠죠. 500년 좀 넘는 역사가 있어요 라고 했더니 우리 대강이가 또 이렇게 물어봅니다. 故宫一共有多少间房子?故宫 고궁에는 一共有, 자, 一共 하면 우리 수나 양의 총합을 나타냈죠. 有多少间房子? 총 몇 개의 방이 있습니까? 라는 말이죠. 고궁에는 몇 개의 방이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이렇게 대답했어요. 9999间. 예, 무슨 말이에요? 9999개의 방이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겠죠. 고궁에는 방이 정말 많네요. 자, 여러분, 우리 본문 내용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그럼 우리 CD 내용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一、故宫。啊，故宫真大，真漂亮。
这是中国最大的古建筑群，有500多年的历史。
故宫一共有多少间房子？
9999间。
자, 여러분 CD 내용 잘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베이징의 첫 번째 편 고궁에서 배운 내용들 꼭 기억하시고, 우리 真 뒤에 형용사 써서 정말 뭐뭐하다 라고 정도가 심함을 나타냈던 것과 最 뒤에 형용사 써서 가장 뭐뭐하다 정도가 최상급을 나타냈던 것 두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러분, 그럼 우리 고궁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再见.